어, 비에이치 너무 좋은데? 지금 시장에서 시가총액이 그래도 낮지 않은 종목, 특히 반도체 소부장 쪽으로 이 정도 움직임을 만들어준다. 너무 훌륭합니다. 너무 훌륭해요. 완벽한 삼박자. 프리마켓에서 좀 많이 올려둔 게 거시기하게 한데 최고입니다. 근데 얘도 스윙으로 볼만한 자리거나 그런 건 아니고 오늘 딱 현재 마켓 타이밍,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부각되는 시점, 그리고 시장 주변 종목, 비에이치 이외에 또 추가적으로 매력적인 종목들이 나오지 않는 시점, 뭐 요런 게 다 맞물려가지고 지금의 비에이치가 만들어지는 거지. 그렇다고 해서 뭐 비에이치가 개쩌는 종목이다, 폴더블 폰 뭐 모멘텀이 강력한 뭐 상장 모멘텀이고 비에이치가 막 두 배 가는 종목이다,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. 모든 게 맞물린 거예요. 기존의 삼박자 같은 경우에는 모멘텀 차트 거래량인데 여기에 비에이치는 마켓 타이밍까지 맞물려서 지금 아이티 반도체 소부장이 오를 시점이 아닌데 비에이치가 유독 유난히 눈에 띄게 이 투자자들의 포커스를 뺏어가는 그런 게 있었어요. 그런 마켓 타이밍까지 포함돼서 비에이치는 배팅이 가능했던 종목이다.